육십 대 이후 피해야 할 설탕보다 나쁜 최악의 음식은? 안녕하세요 여러분. 나이가 들수록 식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더욱 커집니다. 그럼 육십 대 이후 꼭 피해야 할 탕보다 더 위험한 음식은 무엇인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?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첫째, 가공육입니다. 햄, 소시지, 베이컨 등은 방부제와 나트륨이 많아 염증을 유발하고 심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둘째, 마가린입니다. 트랜스지방이 많은 마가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셋째, 탄산음료입니다. 당분과 인산 성분이 많아 혈당을 올리고 뼈 건강을 약화시켜 당뇨 위험까지 높입니다. 넷째, 백설탕 과자입니다. 정제당이 많은 스낵류는 인슐린 저항성을 키우고 지방간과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튀김류입니다. 고온에서 조리된 튀김은 산화지방이 많아 염증과 세포 노화를 빠르게 촉진합니다. 육십 대 이후의 식단은 곧 노후 건강의 기반이 됩니다. 몸을 해치는 음식은 멀리하고 자연에 가까운 식재료를 가까이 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은 매일의 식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.